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루이스 헤이님의 책을 가지고 왔어요. 루이스 헤이님의 책은 그동안 정말 여러 권에 걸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항상 읽을 때마다 드는 느낌이, 어, 마음이 복잡하고 힘들 때, 그리고 또 내 자신에 대한 그런 미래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또 내 자신에 대한, 어, 믿음이 조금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읽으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내용들이 가득해요. 그래서 어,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어, 좀 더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끌어주는 그러한 내용들로 가득해요. 그래서 많이 읽어드리기도 했고 저도 좋아하는 작가님이기도 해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행복한 생각이라는 책이에요. 행복한 생각. 예전에도 소개를 몇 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더 추가로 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가지고 왔어요. 어, 여기 책 뒷면에 보면 이렇게 나, 내용이 담겨 있어요. 과거 때문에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을 때, 나도 모르게 스스로를 부정하게 될 때, 변해보려고 발버둥 치지만 상황은 더 나빠질 때, 행복한 순간 문득 찾아오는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싶을 때, 정말로 행복해지고 싶을 때, 그럴 때 행복한 생각이 필요합니다. 당신에겐 행복한 생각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행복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주는 내용들로 가득한데요. 오늘은 나 자신에 대해서 내 마음이 복잡하고 내 마음의 그런 미래나 아니면 내 생각에 내가 생각하는 추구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앞으로 해나갈 일에 대해서 불안감이나 흔들림이 있다. 그러한 마음이 생겨났을 때 읽으면 좋을 내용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제 연말이고 하다 보니까 자신에 대한 생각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을 키우고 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책 내용을 그냥 읽어드릴 테니까요. 가만히 눈을 감고 명상하듯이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읽어드릴게요. 내게 필요한 모든 일은 가장 적절한 순간, 가장 적절한 곳에서 일어난다. 바라는 대로 일에 대해 선언문을 작성하고 목록으로 만들고 보물 지도를 만들고 눈앞에 보듯 상상하고 일기장에 쓰는 일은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는 일에 비유할 수 있다. 웨이터는 내 주문을 받으면 주방으로 가서 주방장에게 전달할 것이다. 그러는 동안 나는 음식이 제대로 되고 있으려니, 있으려니 하고 자리에 앉아 기다릴 것이다.
우리는 주문하고 나면 당연히, 당연히 음식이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다. 우주 주방, 우주 주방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 우주 주방에 주문을 하면 주문한 대로 준비될 것이다. 주문한 것은 가장 필요한 순간, 필요한 장소에 나타날 것이다. 네. 내가 원하는 대로, 주문한 대로, 당연히 그렇게 주문한 대로 내 앞에 나타날 것이다. 나는 실수를 통해 발전한다. 내가 하는 실수, 그러한 실수를 통해서 발전한다. 내가 겪는 경험 하나하나가 모두 삶의 징검다리다. 실수도 마찬가지다. 실수를 저지른다고 해도 자신을 사랑하라. 실수는 나에게 매우 값진 것이다. 실수를 통해 나는 많은 교훈을 배운다. 그런 식으로 인생을 배워나가는 것이다. 실수를 저질렀다고 해서 자신에게 벌을 주려고 하지 마라. 오히려 실수하더라도 용감하게 배우고 성장하고자 애쓰는 자신을 사랑하라. 나에겐 언제나 선택권이 있다. 나에겐 언제나 선택권이 있다. 우리는 대개 자신에 대해서 어리석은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렇게 타고난 사람이라든지 인생은 모름지기 저렇게 살아야 한다는 식으로 쓸데없이 엄격한 규정으로 자신을 묶어놓는다. 그 결과 우리는 자신이 만든 생각의 감옥, 생각의 감옥에 갇힌 죄수가 되고 만다. 앞으로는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는 말 대신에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할 수 있다를 사용하자. 할 수 있다라는 말은 나에게 선택권이 있다는 것을 일깨워준다. 선택권은 곧 자유를 뜻한다. 내가 살면서 경험하는 모든 일은 내가 선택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한다. 해야만 하기에 하는 일은 사실상 아무것도 없다. 모두 내가 선택했기에 이루어지는 일이다. 네.
근데 이거를 참 잊고 살 때가 많아요. 나에게 선택권이 있다. 내가 지금 이 일을 선택한다라는 것을 잊고 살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을 자꾸 의식하고 내가, 내가 원하는 삶을 그런 방향으로 선택해서 살아가려는 그런 노력도 참 필요한 것 같아요. 또 다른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나는 풍요롭고 충만한 인생을 살아갈 것을 선언한다. 네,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선언해 보세요. 나는 풍요롭고 충만한 인생을 살아갈 것을 선언한다. 이제부터 내가 바라는 온갖 유익함을, 유익함을 가로막는 부정적인 신념을 버릴 것이다. 내 마음속에 있는 부정적인 생각의 패턴을 씻어내고 지우고 버릴 것이다. 의식을 유쾌하고 긍정적이며 모든 일에 감사하는 패턴으로 바꿔서 건강해지고 풍요로워지며 사랑을 주고받으며 살 것이다. 상실에 대한 불안, 어둠에 대한 공포, 상처에 대한 두려움, 나 자신을 비난하고 무시하는 마음 등등 내 의식에 끈질기게 붙어있는 부정적인 생각의 패턴을 모두 날려버릴 것이다. 이제부터 나는 인생에서 좋은 일만, 좋은 일이 벌어지도록 허용할 것이다. 온갖 좋은 일을 거리낌 없이 받아들일 것이다. 나는 선언한다. 나는 선언한다. 내 인생에서 풍요로움과 번영이 흘러넘친다. 나를 둘러싼 세상의 모든 것이 평화롭고 생기 넘치며 충만하다. 나는 이 모든 것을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영원히 누릴 것이다. 나는 근원적인 생명과 하나며 따라서 천지 만물의 공동 창조자다. 내 앞에는 모든 가능성이 활짝 열려 있다. 나는 이러한 사실에 큰 기쁨을 느낀다. 진실로 그렇다. 네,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 풍요로움이 가득하게 충만한 삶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런 것을 누리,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에 얽매여서 내 자신을 거기에 감옥에 옥죄고 묶어놓지 마시고 내 삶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내가 선택해서 누릴 수 있다고 믿고 신뢰하고 그 믿음에 흔들림 없이 어, 충만하게 풍요로운 삶을 누리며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